자, 지금 어, 우리가 이렇게 계속 분리를 하고 있는데, 음, 자, 좀 껐다가 user controller. 자, 지금 보면 디테일 한번 볼까요? 디테일 보면 map 해가지고 이렇게 보이시죠? 요거 지금 우리가 뭘 얻는 과정이죠? 기억나시나요? 우리가 user article 해가지고 디테일에서 아이디 이 일. 그러니까 뒤에 있는 파라미터 파라미터 값 얻는 그런 과정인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입력을 받으면 알큐한테 야, params 있는지 체크해주고 있으면 그 값을 나한테 달라 라고 지금 요청을 하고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try catch 해가지고 정수 맞는지 또는 어, 제대로 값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그거 확인하고 있는 거잖아요. 어, 그 다음에 제대로 이- 안 들어왔으면 number format exception 에러 메시지 뜨기 때문에 어, 오류나는 걸 보여주고 싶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한 거예요? 이런 식으로 아이디를 정수 형태로 입력해달라 해가지고 예외 규칙을 만든 거죠. 음. 근데 이게 너무 귀찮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? 알큐라는 녀석한테 신기능을 도입할 겁니다. 신기능. 신기능을 도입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rq get params라고 해가지고 어, params가 뭐예요? param, 파라미터 다 갖고 하잖아요. 근데 params가 아니라 param이라고 쓰면 이건 뭐예요? param 하나만 가져와 라는 거죠. 그죠? 그러면 이 녀석은 입력된 그 파라미터를 하나 가져와서 주면 되는 건데 여기서 여러분들 아이디라고 쓰게 되면 뭐예요? param 해가지고 아이디가 들어왔는지 그 아이디 값을 나한테 달라 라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다가 int라고 붙여주면 이건 뭐예요? 원래 그죠? 여러분들이 아이디 값을 가져오는데 map에서 데이터를 가져올 때 데이터는 뭐예요? 어떤 타입이었죠? string이었죠. 그죠? 문자열인데 그거를 정수화까지 처리를 해가지고 나한테 달라라는 거예요. 근데 여기다가 하나 더 넘길 거예요. 인자값을. 쉼표 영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, 여기다가 int id라 쓰고 자, id 값이 있으면 그 값에 맞는 id 값을 나한테 주고 만약에 그게 아니다. 너가 값을 잘못 입력했다거나 아니면 뭐 숫자가 아닌 값을 입력했다라고 하면 우리가 영을 달라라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실패할 경우는 두 가지죠. 첫 번째, param 중에 param 중에 아이디가 뭐다? 없는 경우. 그죠? 그 다음에 param 중에 아이디가 있다 하더라도 그게 뭐예요? 그게 정수가 아닌 경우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내가 너한테 데이터 두 개 줄 테니까 일단 두 번째는 default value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그러면 얘가 알큐가 아이디가 있는지 뒤져본 다음에 만약에 없어요. 그러면 뭘 return한다? 영을 return하게끔. 그러면 영을 return했다라는 건 뭐예요? 성공했다, 실패했다? 실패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만약에 아이디가 영을 만났다 라고 해가지고 여기서는 좀 더 올바르게 입력해 라고 요청을 하는 거죠. 어때요? 숫자를 할 때마다 이렇게 하는 게 편한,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매번 쓰는 게 편한 거예요? 아니면 이게 편한 걸까요? 이게 훨씬 더 편한 거예요. 어. 아이디가 있으면 원하는 값 넣고, 성공하면 값을 넣고, 실패하면 영을 넣어주는 어, 그런 구조로 만들어 줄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거에 대한 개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거예요..